저는 오늘 아주 흥미로운 영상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쟁 중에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이 최면 영상은 최면에 빠진 사람에게 특수한 소리가 맴돈다고 하여 사용이 금지되었지요. 과연 당신도 그 소리를 듣게 될까요? 자, 마음을 편안히 하고 내면의 세계를 의식해 보세요. 이제 당신의 폭포 깊숙한 곳에서부터 강한 열동이 느껴집니다. 아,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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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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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당신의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통밀의 든든함이 폭포 깊숙이 전해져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든든하다, 이제. 든든하다 이제. 든든하다 이제, 든든하다 이제, 든든하다 이제, 든든하다 이제, 든든하다 이제, 든든하다 이제! 자, 어떠셨나요? 아, 당신이 아, 정말 아. 최면에 아. 빠졌다면 아. 분명 이 영상을 보기 아. 전과 후에 든든함이 아. 다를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음, 든든하다 다 이제. チョコチョコ大事ふぅ澄々다、大事<ー>チョコチョコ大